안녕하세요. 행복한 은퇴교실입니다. 자, 지난 시간 전원생활 일부에 이어서 오늘 전원생활 영상 제이 편입니다. 아, 지난번에는 어떻게 해서 제가 전원주택을 구하고 전원생활을 즐기게 된 그 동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이제 오늘은 정말 구체적으로 전원생활을 하면서 겪는 과정들, 뭐 장점, 단점, 불편한 점 이런 것들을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그 은퇴자분들이 오랫동안 직장에서 시달리면서 꿈에 그리는 것이 전원생활이다 해서 은퇴를 하자마자 그냥 도심에서 사는 집을 처분을 하고 시골로 내려가는 분도 있고, 또 아니면은 아예 집 자체를 전세를 주고 새로운 집을 자기가 짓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어놓고 전원생활을 즐기는 분들은 대체로 두 가지 형태가 있는 것 같아요. 남자분들은 대체로 원해서 많이 갑니다. 그런데 여자분들은, 아내 되시는 분들은 별로 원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반반 원하는 분도 있고 또 아닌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대체로 남자분들은 자기의 로망이기 때문에 일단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여유가 있는 분들은 돈을 들여서 좋은 장소에, 경치가 좋은 곳에 전원주택을 멋지게 지어서 한 이, 삼 년 아주 즐겁게 생활을 하지요. 근데 전원생활이라는 게 해보면은 처음에 얼마나 굉장히 로망이고 꿈이기 때문에 한 일, 이 년은 집중해서 텃밭도 가꾸고 동네 주변의 사람들하고 도시에서 나누는 그런 정감이 아닌 시골 사람들의 어떤 분위기, 또 운동, 맑은 공기, 또 주변의 산, 뭐 산책, 등산, 뭐 낚시, 여러 가지 이제 재미있는 일들이 많은데, 여자들 입장에서는 가보면 잔디 풀 뽑고 밥 해 먹고 뭐 이런 거 집안 일에만 집중을 하고 어디 갈 데가 없어요. 시골에서는 즐길 문화생활이 거의 없습니다. 또 차가 없으면은 어디에도 못 가요. 우리 생각에는 서울에 있고 직장에 다닐 때 차가 필요하고, 시골에 가면 차를 팔아버리고 뭐 자전거를 탄다든가 뭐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뭘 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환상을 가지고 있었는데, 막상 시골에 가보면은 슈퍼마켓을 가려고 어, 읍단위라든가 시 뭐 그런 단위까지 가면은 보통 뭐 이십 분, 삼십 분 걸려서 가야지 하나 작은 슈퍼라도 하나 가서 생활용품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차 없이는 거의 생활이 불가능해요. 그러다 보니까 남자들은 운동하고 등산 가고, 또 뭐 여자분들도 등산 즐기고 이런 분들은 반 정도는 괜찮지요. 남자분들하고, 어, 남편분하고 취향이 같거나 뭐 이런 사람들, 전원생활 즐기고 텃밭 가꾸고 운동하고 등산 가고 뭐 이런 걸 하는 분들은 하여튼 자연을 즐기는 분들은 괜찮은데, 도시에 oriented 된 사람, 도시 문화를 즐기던 사람, 특히 제 아내 같은 경우는 도시에서 나서 자라고 또 도시 환경에 익숙한 사람, 문화를 즐기는 사람, 뭐 백화점, 안 그러면 뭐, 어? 다른 고궁, 서울 시내 뭐 여러 동네를 돌아보는 이런 것에 관심이 있는 사람은 정말 시골에 가면은 못 견딥니다. 심지어는 우울증을 걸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두 부부가 가기 전에 시골 생활에 대해서 완전 합의를 하고 가야 됩니다. 남편이 우겨서 남자가 주장을 해서 간다거나 어쩌지 못해서 따라오게 한다거나 이런 것은 오래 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합의를 하고, 합의를 해도 제 생각에는 집을 덜컹 짓거나 집을 사거나 하지 말고 가능한 한 전세나 월세를 얻어서 한번 살아보기를 꼭 권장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전세를 얻었어요. 운 좋게. 사실 전세 잘 안 나오잖아요. 전세를 얻었기 때문에 집을 사지 않아서 그런 문제를 안 겪는데, 집을 산 사람들의 고충을 보면 일단 아파트하고 다르게 집을 관리하는 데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여러 가지 일이 생기면은 전부 다 돈이에요. 왜냐, 내 손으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사람을 부르면 일단 돈입니다. 아파트에서 수리라고는 해봐야 뭐 거의 정해져 있잖아요. 그런데 시골 일반 단독주택은 굉장히 손이 많이 가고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경우에 반드시 외부에 손을 빌려서 할 경우에 비용이 많이 듭니다. 두 번째, 거기에 살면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자기가 좋아하는 취미 생활이 전원이면 괜찮은데 아니면은 대단히 제한돼서 갈 곳이 없어요. 딱 저녁 여섯 시에 어두컴컴해지고 불이 꺼지면은 외부에 나가서 산책할 곳조차도 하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집안에 갇혀서 를 보거나 뭐 아니면은 뭐 핸드폰 가지고 유튜브 동영상을 하거나 실내에서 무슨 뭐 간단한 운동 뭐 이런 걸 하는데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한 몇 달이 지나면은 정말 힘듭니다. 그 남자분들은 또 낮에 뭐 운동하고 산에 갔다 오고 뭐 난리를 쳐서 몸이 피곤하니까 저녁에 아홉 시나 되면은 주무시면은 문제가 없는데 아내분들, 여성분들은 정말 지루하고 답답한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어, 반드시 같이 가서 한번 전세나 월세로 살아보고 나서 내가 집을 지을 건지 집을 살 건지를 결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세나 월세가 있냐? 네, 전세는 잘 없어요. 그런데 월세는 사실 많이 있어요. 그런데 보증금을 생각하고 월세 뭐 백, 백 이렇게 말하면은 굉장히 비싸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적당한 위치에 있는 월세들은 제가 보니까 백만 원 이하인 월세들도 많이 있어요. 그럼 일 년에 그것만 해도 천이백, 뭐 삼 년 하면 몇 천만 원인데 이런 그 굉장히 우리가 전세를 살기 때문에 월세에 익숙하지 않아서 월세라고 하면은 그냥 비용이 지출되는 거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갖는데, 실제로 이제 어떤 분이 내가 주장하는 걸 들어봤을 때 이것이 가장 합리적인 주장 같아요. 그 전원주택을 사서 자기가 크게 밑지고 판 다음에 그 사람이 주장하는 내용을 보면은 월세가 예를 들어서 한 달에 백만 원이라 그래도 일 년에 천이백만 원이고 십 년 해봐야 일억 이천만 원밖에 안 된다. 그런데 십 년을 뭐 살 사람도 많지 않겠지만은 십 년에 일억 이천이면은 내가 오억이나 육억 정도 들여서 전원주택을 멋있게 지었다 칩시다. 그러면 십 년까지 아니죠. 오 년에서 몇 년만 살고 내가 전원주택에서 이제 좀 지겹고 나이도 들어서 뭐 병원에 갈 일도 자주 생기고 이러다 보면은 그냥 도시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 이런 상황이 닥쳐오거든요. 그리고 뭐 아까 얘기한 대로 아내 되시는 분들이 더 이상 못 참고 나는 도시로 나가고 싶다고 하면은 서로 마찰이 생기다 보면은 또 도시로 가야 될 상황도 있고, 또 정말 재수가 없는 경우는 둘이 살다가 한 사람이 먼저 세상을 떠나면은 혼자 전원생활을 하는 건 참 힘들어요. 그러다 보면은 결국 또 도시로 돌아와야 되거든요. 그 상황이 됐을 때 집을 팔려고 하면은 아, 사람들의 개념이 도시에서 아파트에 살면은 자기가 샀던 가격보다 오 년, 십 년이 흐르면 언제나 더 비싸게 팝니다. 왜냐? 아파트는 투자의 개념이 있어서 계속 가격이 오릅니다. 뭐 집은 낡아서 뭐 그냥 흐름에도 계속 가격은 올라요. 그런데 전원주택은 짓는 날이, 사는 날이 이제 가격이 떨어지는 날입니다. 자동차하고 똑같습니다. 연식이 얼마 되냐에 따라서 집의 가격이 툭툭툭 떨어져요. 근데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꾸 아파트의 개념을 둬가지고 집을 손해를 보고 팔지를 않으려고 그래요. 안 그러면 손해를 봐도 조금만 보고 싶고, 그래서 오억 들여서 자기가 오 년이나 십 년 살고 즐겁게 살았는데 그게 무슨 한 삼억, 삼억 오천밖에 안 간다 이러면 안 팔겠다는 거예요. 파, 팔아야 될 형편인데도 팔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 너무 싸다. 근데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오 년, 십 년 된 낡은 집을 삼억 오천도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매 거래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일단 매도하기가 어렵습니다. 집을 팔고 나오기가. 그렇다면은 삼억 오천을 쉽게 팔고 싶다면은 오억짜리를 삼억 오천에 파는 거는 일억 오천 손실이잖아요. 근데 아까 얘기한 월세로 살았을 경우에 현금이 막 나가서 굉장히 비싸 보이지만은 기껏해야 십 년이면 일억 이천이고 오 년 살았으면 그거의 반입니다. 그러면 내가 오억짜리를 뭐 삼억, 어, 사억 이천 정도에 팔고 나오는 셈이고 십 년 살아도 삼억 팔천에 팔고 나오는 셈이에요. 아주 잘 거래가 잘 한 거고 잘 판 결과가 되는 거죠. 그만큼 집을 사는지 내가 빌려서 사는지 월세로 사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지 말고 짓지 말고 월세로 일단 살아보고 정말 한 이, 삼 년 살아보니까 내가 여기에 영구히 살아도 되겠다 싶은 분들만 집을 사고 집을 짓기를 권장합니다. 물론 이건 제 생각이에요. 근데 제 생각이니까 뭐 각자 사람은 다 다르죠. 취향에 따라서 또 자기 경제적 형편에 따라서 성장해온 환경에 따라서 다 다르니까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지만 제 경험상으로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부담이 없었어요. 왜냐? 전세니까. 언제든지 내가 뺄 수 있고. 그래서 재미나게 보냈습니다. 재미나게 보냈는데 한 이 년 정도는 재미나게 보내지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이제 서서히 전원 생활이 처음에 꿈꾸던 만큼 즐겁지는 않아요. 그러면 이제 도시로 돌아오고 싶은 때가 많아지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게 뭐 집을 서울에도 이제 집이 있었기 때문에 늘 집에서 지내다가 내가 내려가고 싶을 때만 갔습니다. 거기를. 근데 이제 가서 즐기는 거는 때 가고 싶을 때만 가니까 즐겁게 지낼 수 있는데 문제는 겨울이 되면 동파 문제라든가 집안에 여러 가지 그냥 그 사람이 없어도 보일러를 켜놓고 돌려야 돼요. 그래서 수시로 가봐야 됩니다. 집 관리하러를. 또 여름이 돼서 어 여행을, 해외여행을 한 달이나 두 달 정도 갔다 오면은 집 자체가 완전히 그냥 풀 숲속이 됩니다. 풀밭이 돼요. 그냥 풀로 우리가 생각하는 들판에 있는 무릎까지 오는 그런 풀이 아니고 잔디도 키우고 비, 잔디 키운다고 비료도 주고 그다음에 텃밭에 막 거름도 풍성하게 해가지고 어, 여러 가지 채소를 가꿔 먹었는데 그런 그 거름들이 풀의 미끄럼이 돼가지고 풀들이 사람 키를 넘을 정도로 어, 제일 흔한 게 망초대 그런 풀들이 막 그냥 키를 넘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두 달이나 한 달 있다가 집에 돌아오면은 며칠에 걸쳐서 그 풀 뽑고 정리하고 그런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어느 땐가부터는 내가 집을 즐기고 내가 집을 가지고 사는 게 아니고 마치 집이 나를 가지고 놀고 내가 집에 매여서 집의 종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역전이 된 주인과 종의, 주인과 머슴의 관계가 역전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집을 사지 말고 전세로 했을 경우에는 내가 이 년 단위, 사 년 단위로 빠져나오고 싶을 때 그냥 처분하고 빠져나와서 도시로 오면 되고, 또 다른 좋은 점은 한 곳에만 살아보지 말고 지역을 옮겨서 살아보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충북 괴산에다 처음에 집을 얻어놓으니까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놀다가 그 괴산 주변을 매일 맴도는 그런 뭐 뭔가 바운더리가 제약되는, 서해안 쪽은 안 가게 되는 그런 또, 어, 부작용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월세 같은 걸 구해서 한 여기 이 년 살아보고 저쪽에 또 남쪽에 와서 한 이 년 살아보고 뭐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살면은, 제가 한 달 살이를 여러 번 해봤는데 한 달 살이를 해보니까 뭐 부산에서 한 달 살이 아유 멋있어요. 여수 순천에서 한 달 살이 정말 멋있어요. 거제 멋있습니다. 이렇게 한 달씩 살아보는 거, 강원도 고성에서 또 한 달, 강릉에서 한 달, 뭐 이런 식으로 한 달 살이를 해보는 것도 굉장히 즐거운데, 전원주택 자체를 이, 삼 년 단위로 옮겨가면서 사는 것도 또 주택의 모양, 또 시, 그 안에 뭐, 어? 구조 이런 것도 다 다르기 때문에 새로운 맛을 또 느낄 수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 텃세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텃세는 지역마다 굉장히 차이가 있겠죠. 제가 있었던 충청도는 뭐 양반이라서 그런지 사실 저는 텃세 거의 못 받았어요. 그래서 그냥 다 마을 사람들이 내려가 보면은 칠십 중반은 그냥 청년이에요. 대부분 다 팔십에 가깝거나 팔십 넘은 분들이 마을에 다 노인들만 살고 애들은 하나도 안 보여요. 초등학생이 뭐 아예 없고 청년들도 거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텃세, 뭐, 뭐, 뭐 도로세를 내라든가 발전기금을 내라든가 이런 얘기는 안 듣고, 도리어 내가 그 주변에 있는 마을 분들에게 내려갈 때는 항상 도시에서 뭘 사가지고 가서 작은 거라도 선물을 주고 했더니 그분들이 도리어 농사 지은 것들을 저한테 많이 줘서 도로 혜택을 받고 지냈습니다. 자, 얘기하다 보니까 오늘 또 한 십오 분 정도 얘기를 했는데 다음 시간에 삼 부에 좀 더 자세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